넌 어때? 난 힘들어 네가 없는 밤. Why, why. 넌 어때? 난 안 돼 네가 없는 밤. 네가 없는 밤. Yeah.
Yes, sir. 날씨가 너무 덥죠, 여러분. 갑자기 더운 게 문제가 아니고 너무 습해요, 그렇죠? 아까도 제 친구 뒤통수에 이만한 사마귀가 붙었다 해가지고 벌레도 많아지고, 그렇죠? 뭐라고요? 저도 똑같아요. 저도 여러분 봐서 괜찮아요. 그래도 오늘 원래 비 온다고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안 와가지고 너무 다행이에요, 그렇죠? 다행히 제가 딱 하는 타이밍에 뭔가 이렇게 바람도 불고 시원해가지고 다행이에요, 그렇죠? 그리고 저는 <laughs> 물 수상 무대인 줄 몰랐어요. 근데 되게 아까 이렇게 발 디뎠는데 철렁거려가지고 좀 깜짝 놀랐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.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. 그쵸? 여기 앉아 계시지 않은 분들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그러면 제가 느끼기에 지금 이 바람과 가장 잘 어울리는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